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진짜 좋은 책을 읽고 와, 이거 대박이다 했는데 일주일만 지나면 어, 무슨 내용이었더라? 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는 거예요. 오늘은 책의 지식을 그냥 읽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을 바꾸는 강력한 무기로 만드는 법, 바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경험 있잖아요. 정말 좋은 책을 읽고 막 감명 받았는데 며칠만 지나면 핵심 내용이 안개처럼 희미해지는 그 허무함. 마치 머릿속에 구멍이라도 난 것처럼 지식이 전부 스르륵 빠져나가는 것만 같죠.
그런데 독서의 개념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독서는 그냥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저자와 치열하게 대화하고 지식을 내 안에서 다시 만들어내는 아주 능동적인 활동이라는 거죠. 이 관점의 전환, 여기서부터 모든 게 바뀝니다.
사실 이런 고민 우리만 한 게 아니더라고요. 조선 최고의 학자였던 다산 정약용도 마찬가지였어요. 심지어 극한의 유배 생활 속에서도 초서, 즉 책의 핵심만 쏙쏙 골라 베껴 쓰는 것과 질서, 책을 읽다가 아하 하고 떠오르는 생각들을 바로바로 기록하는 독서법을 통해 그 방대한 지식을 전부 자기 것으로 만들었죠.
자, 그럼 우리는 이 다산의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누구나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우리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책 전체의 구조를 파악하는 개관적 독서입니다. 이게 좀 의외일 수 있는데 처음에는 세부 사항에 집착하지 않는 게 정말 중요해요. 다산이 책의 정수를 가려 뽑았던 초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찰스 밴도렌의 이 말이 핵심을 딱 찌릅니다. 처음부터 모든 세부 내용을 다 이해하려고 끙끙대다 보면 결국 저자가 진짜 말하고 싶었던 큰 그림, 그러니까 책의 핵심 주장을 놓치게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책을 읽는 건 낯선 도시를 탐험하는 거랑 똑같아요. 처음부터 모든 골목길 이름 외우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길만 읽겠죠. 먼저 지도를 쫙 펼쳐서 전체적인 구조를 파악하듯이 책도 그렇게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읽기의 목표는 아주 간단해요. 어? 이 책 무슨 책이지? 소설인가? 역사책인가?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지? 그리고 핵심 주장의 뼈대가 뭐지? 딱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만 집중하는 겁니다.
자, 이제 큰 그림을 봤으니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저자가 어떻게 자기 주장을 정교하게 쌓아 올리는지 그 기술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자는요, 자신만의 핵심 용어를 마치 벽돌처럼 사용해서 주장이 담긴 명제라는 집을 짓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심리학 책에서 몰입이라는 용어를 딱 정의한 다음에 몰입은 행복의 핵심 요소다라는 명제를 만들어내는 식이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이 벽돌과 집의 구조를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훌륭한 글은 그냥 정보를 쭉 나열하는 데서 끝나지 않아요. 독자가 그 세계를 직접 경험하고 느끼게 만드는 아주 특별한 장치를 사용하거든요.
자, 이건 그냥 사실을 전달하는 문장이에요. 개는 불안해했다. 정보를 얻긴 했지만 뭐 아무것도 느껴지진 않죠.
하지만 이렇게 표현하면 어때요? 개는 꼬리를 다리 사이에 말고 낑낑거렸다. 우리는 개의 행동을 통해서 그 불안함을 직접 보게 되잖아요. 이게 바로 보여주기의 힘입니다. 저자는 바로 이런 선택을 통해서 우리를 이야기 속으로 확 끌어들이는 거죠.
깊이 읽는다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저자가 왜 하필 이 단어를 썼을까? 왜 이런 식으로 묘사했을까? 그 의도를 파악하는 순간 책에 대한 이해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산이 번뜩이는 깨달음을 질서로 기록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저자와의 대화에 직접 참여할 시간입니다. 수동적인 독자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지식을 창조하는 마지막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단계죠.
윌리엄 진서가 한 이 말처럼 글쓰기는 그냥 생각을 기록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생각들을 정리하고 논리적으로 연결하면서 결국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이럴 때 정말 강력한 글쓰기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이렇게 말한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한다는 틀이에요. 이 간단한 틀만 사용하면 저자의 주장을 딱 디딤돌 삼아서 내 생각을 아주 명확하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유명한 노래 가사가 이 구조를 완벽하게 보여주죠. 어떤 사람들은 사랑을 강물이라고 하지만 내 생각에 사랑은 꽃이야. 보세요. 이렇게 저자의 주장을 발판 삼아서 자신의 생각을 훨씬 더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무슨 전문 작가처럼 완벽한 문장을 쓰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책의 내용을 내 머릿속에서 한 번 더 소화하고 비판하고 연결해서 온전히 내 지식으로 만드는 것. 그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우리의 여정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수동적으로 정보를 소비하는 사람에서 능동적으로 지식을 창조하는 사람으로 거듭났습니다.
이 여정 꼭 기억하세요. 첫째, 숲 전체를 조망하고, 둘째, 저자의 기술을 섬세하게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글쓰기를 통해 저자와의 대화에 직접 참여하는 것. 이 세 단계가 여러분을 진짜 독서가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나면 책 속의 지식은 더 이상 저자만의 것이나 그냥 종이 위의 글자가 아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고 세상을 이해하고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죠. 다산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그랬던 것처럼요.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다음에 책을 펼쳤을 때 당신은 그저 듣기만 하는 사람이 될 건가요? 아니면 저자에게 직접 말을 거는 대화 상대가 될 건가요?